유튜브 업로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upload. 오류가 발생했다고?
그렇고 그런 하루.
할머니! 할머니! 저였습니다. 할머니! 네, 저희 왔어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깜짝어요 아버지.
할머니 뭐 옮길까요? 상. 네.
도와드려.
응.
짜자잔.
이야.
아니, 할머니한테 두 그릇 먹는다 그랬는데.
<laughs> 조심.
네.
와.
이거 홍어 아니에요, 홍어?
어른이 늦게 갖고 버릇이.
네.
밥도 있고.
네.
죽도 더 먹고.
아.
아, 거기다 찍, 거기다가만 찍어 먹는 거예요?
음, 여기다 찍어야지, 초장에다가.
참 모르가니?
음.
배추김치는 돼지고기다 먹어야고.
어, 먹어봐.
찍어, 짜고 먹고, 조금 더 찍어,
음.
몰라. 야, 있어.
왜?
누구라도 다. 나도 밥 많이 먹고 마저녁에.
아니, 할머니 아까 젊었을 땐 두 공기 먹어야 된다는데 갑자기 <laughs> 내가 다, 두 공기 다 먹으니까 젊었을 땐 세 공기 먹어야 된다고 <laughs> 하나 더 주셨어.
아, 그래요. 젊은 사람 때는 그냥 굳이 먹어야 해요. 여기.
잘 안 나오신다. 나 이번 거기서 놀다 와.
음.
아, 거기 갔다 오신 거예요? 아.
이제 할머니 나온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밥 이렇게. 이거 그때 과일 갖다 주신 거, 저희.
아, 이거 과일.
참말로 저 양반 너무 도와준 것은 말도 없이 잘 도와줘.
네, 도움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저희.
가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밤 내내 밤.
예.
<laughs>
주머니에서 밤을 이렇게. 할아버지 또 이렇게. 또 밤, 다음 날인데, 할아버지 밤 또 갖고 오시고 이렇게. <laughs>
주소 집으로 갖고 와야 한디. <laughs> 주소는 집으로 갖고 안 오시고 꼭 여기 와서 여기다 쏟아주고 가지고.
네, 맞아요.
밤.
할아버지.
<laughs>
<laughs>
배경이 참 좋네. <laughs>
그렇죠.
음.
어? 말, 말하는 그때 잎사 필 때라 배경도
맞아.
네, 이제 할머니 봄 되면 또, 또 파릇파릇 이뻐질 거 아니에요. 어제 할머니랑 저랑 그 풀 다 뽑아놨으니까. <laughs> 어제 거기 할아버지다.
환장하네.
<laughs>
그때만 또 얼굴 괜찮아져.
네.
맞아.
또, 또 줘, 또 줘.
<laughs>
아니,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있으면 너무 주면 좋아. <laughs>
맞아.
그니까요.
아이고, 아버지 어머니 얼마나 했었어.
진짜.
네. 아주 병나셨어. <laughs>
그리고 저번날 손녀딸이 전화하면서 막 음성, 음성 전화를요.
음.
<laughs>
아이고.
울면서?
할아버지 본 게 이제
어, 울컥해.
그치.
응.
할머니, 할머니라도 오래 살아라고 또 펑펑 울면서 전화를.
응. <laughs>
<laughs>
이제 하나, 할머니도 할아버지 곧 따라가면 일란다 그랬더니
아유, 왜 그러셨어?
아유.
안 된다고요. 아직
<laughs>
아,
저기 있어야 한다고.
그치.
음, 음.
그렇고 그런 하루.
이렇게 작대 입고 와서 있다 놔두고.
할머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뽑아 잡아서? 손으로? 아, 오케이.
차단계 연을 담아야요. 첫담에 담아야 여기 잡고.
어. <laughs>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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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응.
내가 남소리.
이야.
가만, 가만, 가만.
네.
우리 아들도 다 알더만.
에.
영화, 영화배로 그렇게 해갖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많이 보고 이제 사람들이 알아줘야.
맞아요.
음,
그,
신용을 알아나 못 알아듣는 우리 아들이 설명을 해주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쉽게 말하면은 서울에서 찍은 영화.
에.
음,
그렇게 생각하면 된대.
맞아. 그게 쉽다, 설명이.
그 설명 그렇게 갖다 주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시방.
음,
썰어, 잘 넣어줘.
반찬은, 반찬은 그냥 멋이다가 먹어.
반찬?
김치다가 먹고 저거서 뭐 사다 먹어 그냥.
네, 아니요. 사, 이게 사당 안 먹고, 그냥 밥 해가지고 김치랑, 김이랑 꺼내가지고, 옛날에 그, 할아버지가 주신 거, 그, 쌀, 그거 아직까지 먹고 있어.
응. 예. 김이랑 그러고 되고 먹어. 예. 응. 이렇게 이렇게.
응, 드셔.
응.
강정 있는데, 이렇게.
응.
할머니 좋았습니다. 할머니 뭐 하십니까?
어서 밥이요.
밥 하십니까? 네. <laughs>
자식들이 멀리서 본다니까 막.
이야.
이거 그러니까 고기도 싸먹고 싶은 거 이거 먹어에다가 싸먹어 그냥.
네, 알겠습니다.
응.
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면 통화가 안 돼. 무시 모르지 모르대야.
나이 큰 딸 춘정? 이분이랑 통화?
안 돼, 안 돼. 어찌서 근데야? 무시 누르지부터. 그래 쫓아왔네. 얘가 더 뒤에 저는 다 끊어져 온 게로.
음, 음,
왜 안 될까? 얘한테 잘 자는데.
방해하는 거를 꺼드렸어.
음.
그러니까 될 거야.
음.
응, 할머니.
어, 누구, 누구, 여, 누구, 누구야?
배경?
어, 누구냐? 금방 전화하다가 전화가 그렇게 고장나갖고, 그것저것 온놈도 안 되고, 전화하다가 딱 끊어져 버려야. 그래서는 고리 희도 가가 안 받고, 가, 가가이도 여기서 안 받고, 그게로 또 이제, 그게 매그지 고장나갖고는 여기 이사 온 집이 이제 아저씨한테 와서 막 고치더라고. 그게 이제 고쳐줬어. 고친 게 이제 통화된 거요. 고장이 있다고 고쳤다고 이제. 어, 알았어. 응.
됐네.
할머니 어려우니까 그냥 저한테 전화하셔, 아니 연락하시면은.
뭐, 그래요.
네.
안 돼요.
치워? 내가
어.
네.
가야 돼.
아이고, 어이구, 조심하셔.
맞다, 맞다. 요건 뭐야? 요건 뭐예요?
아이고, 넘어지면.
요건 뭐예요, 보따리가?
아, 이거 차에다 실으려고 빼놨지.
네.
응.
조심하셔. 천천히 다니셔, 천천히.
가요.
할머니 들어가세요.
예, 네.
네.
오기 전에 이런 것도 살짝 치워서 바깥에 가져가.
네.
아무도 생각하지 말고.
어제는 이거 끝에 이렇게 다듬으라고 하시던데?
안 따도 막, 아니, 거시기만 해. 딴 못 먹겠구나.
이거 끝에 뺄까요? 네. 네, 수고하세요. 투표 완료. 그렇고 그런 하루. 할아버지, 아니, 할머니 이거 키우기
아, 이제 또 가가지고 내 안 돼, 원자. 고마더라면 내가 안 째게라도 좋아.
아, 이걸 왜 줘?
사실 지금 저거 형편 없는 게 무슨 내가 저게 다 주고 어저께 너무 고맙고 내가 밥을
아.
아니에요,
아.
만나게 반찬 사주고 밥을 만나게 해줄게.
아니에요. <laughs>
아이.
다리 태어났지?
에?
솔직히 다리 태어났지?
여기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laughs>
할머니
아유,
어, 우선 먹어.
가볼게요.
십 킬로그램,
예.
에.
십 킬로그램. 차라리 배가 팔아 먹어야지.
비가 와야지 구멍 속으로 비가 조금 들어가서 그 안에 씨를 넣어야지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비 안 오면 어떡해, 그럼.
비 온다고 했어요.
음. 할머니!
아니에요. 어구도 몰라.
우리 이야기 꼭 피워요.
할머니 어디 가세요? 다음 주에 해주기로 했어요.
어? 다음 주로?
네. 해서, 후보 할머니.
이리 와봐. 아이, 그, 만난 것도 사주려고 했는데.
어.
아이, 뭘 만난 거?
없어. 만난 거 없는 게로 저, 아, 돼지고기
이게 뭔데?
에?
삼겹살 하나, 삼겹살에, 삼겹살 하고 하네?
에?
아니, 쌀 주시면 됐지. 나 못 살아.
어디다가, 저, 찌개 해먹고 뭐, 좋은 놈 사갖고 비싼 아, 우리도 있지.
할머니는 할아버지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왜 존나 미쳤네.
<laughs>
그래서 내가, 음, 저, 저, 꼬먹 좀 알지?
<laughs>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어이구.
이거 탁탁 해서 먹어, 이렇게 만나.
예.
만나 해먹고 하겠네?
아유.
아이고.
이렇게 또.
절반 꺼먹고, 찌개를 그래서 해먹으면 맛있어.
예. 네. 할머니 들어오셔, 일로.
그래서 하도 고맙고, 애, 미안해, 애써서.
아, 나는 또.
댕겨갖고 제가 하고 있어.
뭐야?
아, 떡이야.
<laughs> 식혜?
할머니, 이거, 저 있는데 이거 할머니 드시지, 귤.
있어?
응.
그래, 그만.
아, 오렌지는 있, 있어?
음, 그렇죠. 오렌지 있어요.
어, 딱.
응. 아, 장바 있어.
예.
이야.
그리고 감자도 맘만 봐라고.
고생했어요.
뭐, 저, 쬐까서 있어, 쬐까서.
아, 괜찮아.
예, 아, 이건 충분해요.
어.
그래, 맘만 봐이.
아, <laughs> 아이, 뭐야, 나게.
예, 잘 먹겠습니다. 예.
마음 같아서 얘기하고.
아,
아니에요, 이거 되는 거예요?
그게요, 그게요.
야.
우리 아들들이 키가 작아서 못 입어, 이걸.
할머니, 이거 다 좋은 건데?
이거 다 좋은 거단 게. 내가, 내가 못 쓰면 안 갖고 와.
야,
근데,
할머니, 이거 다 좋은 거네.
어?
다 메이크야, 메이크.
딱 맞네.
이거 중고를이야.
야, 씨.
아, 그래서
야,
야,
이거나 입으면 맞겠더라고.
국가대표 아니야?
야, 할머니.
어, 그- 그래서 이렇게 속한 사람인 게 괜찮아요.
예.
시골에 저, 너, 너무 옷이 아니고, 우리 자식 같은 게.
야. 그,
음, 아, 할머니 이거 다 잘 입을 것 같아. 그냥 편하게.
엄청 잘 입겠는데?
근데 또, 우리 애기 아빠도 요 좁고, 요, 이런 잼이게 못 입은 데야, 배, 배통 터진 게.
음. 그지. 배통 터진.
그러다가, 아유, 매, 맨 이거 요, 매, 매.
야, 할머니 잘 입. 할아버지, 저거 엄청 좋은 옷 같은데?
그니까. 식사하셨어요, 어르신?
좀 쌀이요. 밤, 밤에 이러고 나와.
감사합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땅에서는 저 식물이 안 돼야 저 뭐냐 땅 거기서는
어,
음,
짜갈짜갈 해갖고 자갈해가지고
어,
예,
그런 게 저놈을 딱 저러니까 그놈을 삽으로 뭐 떠다가 쫙 놓는단 말이야. 나무 밑에다가 그래놓고 거기다가 꽃나무를 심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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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심던지, 뭘 심어.
음,
음 이제 뭐 먹을 거 오이도 숨기면 좋아. 이제 모자라면 내가 또 한
음,
필요하니까.
번이나 더 팔아줄 것이고 저놈 갖고 놓아보더라고.
고맙습니다.
그래야 거기다가 봉숭아를 심던지 이제
음.
네.
청송화를 심던지 그래야 그 손이 있어야 되게 그러면
<laughs> 네.
네, 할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니 들어서 진지하세요.
네.
네.
네.